Thank you, Wave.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웨이브. 정말 영감을 주는 프레젠테이션이었고요. 정말 성공을 축하드립니다. 우리에게 입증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불가능은 없다라는 것을 입증해 주신 것 같습니다. 아, 진정으로 어, 엠디알티가 된다는 것은 엠디알티는 성취가 아니라 엠디알티로 존재하는 것, 비엠디알티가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MDRT 재단의 서포터로서 마크 하나는 우리에게 엠디알티로 존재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해줄 이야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글로벌한 저희의 grant 프로그램을 설명해주기 위해서 엠디알티의 전임 회장이신 마크 하나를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As M D R T members,
MDRT 회원으로서 우리는 whole person, 전인 개념을 저희들은 도입하고 있습니다. 아, 즉 진정한 성공을 위해서 그리고 또 충만한 삶을 위해서는, 즉 전인 개념을 도입한 삶이 되기 위해서는 일곱 가지 분야에서의 균형을 중시 여기고 있습니다. 그 일곱 가지 분야는 커리어, 재정, 교육, 건강, 대인관계, 그리고 영성, 그리고 봉사의 일곱 가지 분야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생각을 해보면요. 이 일곱 가지 분야들은 다 상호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중에서 하나나 두 가지만 균형이 맞지 않더라도 우리의 삶이 smooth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어, 그 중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봉사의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께 강조하고 싶습니다. 엠디알티가 얘기하는 whole person, 그 전인 개념의 봉사, 전인 개념에서 어, 그 정의하는 봉사는요, 이렇습니다. 그 지역사회의 교육, 정부, 민간, 사회공헌기구 기구 등 가치로운 프로젝트를 위해서 자신의 시간과 재정 자원을 자발적으로 또 개인적인 이득에 대한 기대 없이 기여하는 행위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요, 어, 이런 정의를 선호합니다. 마하트마 간디가 봉사에 대해서 한 얘기인데요. 자신을 찾는 최고의 방법은 자아를 버리고 타인을 봉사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혹은 어, 바로 전 어, 미국 대통령인 버락 오바, 오바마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무기력과 싸우는 최선의 방법은 일어나서 뭔가 하는 것이다. 내게 좋은 일이 일어나길 기다리지 말라.
당신이 나서서 좋은 일을 한다면 세상은 희망이 가득해지고 당신도 희망이 충만해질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 테레사 수녀님이 하신 봉사에 대한 이야기가 있죠. 사랑은 결코 남을 내려다보지 않는 것이다. 그리고 자선은 동정이 아니라 사랑이다. 자선과 사랑은 같은 이야기다. 자선은 사랑을 주는 것이니 돈만 내밀지 말고 손을 내밀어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저는 오늘 MDRT 파운데이션, 저희 MDRT 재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하지만 제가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봉사와 레버리지, 지렛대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가 금융 전문가로서 당연히 우리는 레버리지의 개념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보험이라는 것은 재정적인 지렛대, 레버리지죠. 우리가 리스크를 풀링을 함으로써 우리 고객은 작은 기여를 하면서, 그러니까 작은 돈으로 아주 커다란 보험 혜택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우리 고객들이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복리 효과라는 것이 얼마나 강력한 것인가 우리 항상 강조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돈을 레버리지 할 수 있다면 봉사도 우리가 레버리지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봉사를 하는 것이 우리의 전공입니다. 따라서 MDRT 회원들이 자신들의 개인 시간을 자신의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데 시간을 보내는 건 당연하리라 생각합니다. 전 세계의 MDRT 회원들은요, 자기의 시간과 에너지와 자원과 그리고 때로는 뭐 돈을, 위해, 돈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돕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아에 허덕이는 사람, 또 가난한 자들, 그리고 의료가 원활치 않은 그런 지역에서 어, 활동하고 있는 여러 가지 기부단체들, 또 사회공헌단체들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MDRT 파운데이션은요, 이런 멤버들의 그 지역사회에 대한 봉사의 노력의 지렛대 역할을 하기 위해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지난 육십 년 동안 우리는 엠디알티의 우리 네트워크를 활용을 해서 전 세계에 있는 또 멤버사들의 그 또 기여를 통해서 지역사회 봉사에 저희들을 또 어, 일익을 하고 있습니다. MDRT 파운데이션은요, MDRT 협회의 여러 가지 사회공헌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재단입니다. 지난 오 년 동안 MDRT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요, 삼천이백만 불을 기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MDRT 멤버들이 관심 있는 여러 가지 분야들, 그래서 뭐 기아 대책이라든지 장애인 치료 프로그램이라든지 또 노령층에 대한 지원이라든지 또 중대질병 아동들을 위한 음악 치료 등을 제공해 왔습니다. 아, 바로 오늘도 여러분들이 또 자원봉사를 해 주셨죠. Operation Smile Thailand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 주셨습니다. 아, 이 단체 같은 경우는요, 개도국의 구개열 아동들에게 무료로 수술을 해주고 있는 그런 단체입니다. 또한 우리 재단 같은 경우에는요, Operation Smile 태국에 만 불을 기부를 했습니다. 이들이 하고 있는 중요한 그런 그 프로젝트에 기여하기 위해서였죠. 지난 오 년 동안, 예, 감사합니다. 지난 오 년 동안요, MDRT 재단이 아시아에서만 삼십만 불 이상 기부를 해왔습니다. 캄보디아, 인도, 네팔, 파키스탄, 필리핀, 싱가포르, 중국, 홍콩, 일본, 그리고 한국에 있는 여러 가지 자선단체에 기, 기부를 했습니다. 물론 우리 멤버들이 요청을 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기부를 한 것이죠. 저희가 이런 기, 기부단체를 찾아다니지 않고 멤버 자신들이 후원하고 있는 단체를 저희에게 추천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런 후원을 신청을 하셨을 때는 MDRT 회원들을 통해서만 후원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MDRT 재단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한 파운데이션입니다. 그래서 각국의 지역사회에서 하는 활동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MDRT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커뮤니티 서비스 프로젝트를 통해서 집도 지었고 놀이터도 지었고 또 빈곤층을 위한 식사도 제공을 해왔습니다. MDRT 멤버들은 정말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전문 영역에서나 개인 사생활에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봉사를 하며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객들을 돌보고 그들의 재정적인 미래를 안전하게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엠디알 또한 MDRT 재단을 통해서 똑같은 봉사의 정신을 우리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것이죠. 우리보다 더 불우한 그런 지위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봉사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멤버십이고 여러분의 기회입니다. 그래서 MDRT 재단 부스로 여러분 방문해 주셔서요. 저희 재단이 하고 있는 일에 더욱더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끝으로 카일 지브란이 한 이야기로 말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나는 잠을 자며 인생이 모두 기쁨이라는 꿈을 꾸었다. 나는 깨어나서 삶이 모두 봉사임을 보았다. 나는 봉사하며 봉사가 기쁨을 알았다. 감사합니다.